잘 지어진 집은 입구부터가 다릅니다. 내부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집 바로 그런 집입니다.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인 구조인데요. 팬트리 공간에 안방에 붙박이장까지 공간 활용의 끝판왕 같은 집입니다. 또 남향이어서 채광과 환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데요. 위치 또한 본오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리역과 상록수역 모두 다 이용 가능한 더블 역세권 현장인데 금액 무려 이억 원대로 현재 분양하고 있습니다. 전층 분양이 거의 다 끝났고 남아있는 호실 몇 개 없습니다. 이런 엑기스 현장 고민하는 순간 반드시 놓칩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꼭 전화 주셔서 상담받는 거 추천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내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현관입니다. 현관 들어오면 왼쪽 편에 키 큰 장으로 신발장 잘 구비되어 있고요. 한쪽 편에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는 공간까지 모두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 공간 자체가 넓기 때문에 이렇게 공간 활용 정말로 잘 되어 있는데요. 내부 공간도 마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공간 들어가기 전에 안쪽에 이렇게 중문 설치되어 있는데요. 화이트 톤에 깔끔하게 인테리어 잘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오른쪽 편에 거실이 바로 보이는데 메인 거실답게 거실 크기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한쪽에는 소파, 티비를 두더라도 가운데 공간 여유있게 사용 가능해서요. 가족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옆에 보면 첫 번째 작은 방 나오는데 작은 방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 문을 열어보면은 안쪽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이 팬트리 공간 지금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팬트리를 짜서 창고처럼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첫 번째 방입니다. 작은 방임에도 불구하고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정사각형 크기여서 가구 배치하시기 좋습니다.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침대를 놓고 책상을 놓더라도 가운데 공간 널찍하게 남아 있어서 이동하는 동선 전혀 무리 없이 사용 가능하고요. 바로 앞에 메인 주방 바로 보입니다. 거실과 주방 오픈형 구조이기 때문에 공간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짜여져 있고요. 보시면 싱크대 디귿자 형태로 길게 되어 있어서 조리대 공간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한쪽 공간 식사하실 때는 식탁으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요리를 하실 땐 조리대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납장도 빽빽하게 들어가 있어서 수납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인덕션 설치되어 있는데 가스도 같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가스레인지가 더 좋으신 분들은 교체하셔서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하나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주방 바로 옆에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똑같이 정사각형 크기로 되어 있는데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방 중에 가장 작은 방이지만 되어 있는 것처럼 책상 놓더라도 공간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안쪽에는 별도로 베란다 공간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 베란다 공간 안쪽으로 깊숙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는 공간 세탁실로 사용하시고 한쪽 공간은 짐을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벽면 보시면 인테리어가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문 손잡이만 살짝 보일 겁니다. 벽 색깔과 문색 통일감을 줘서 마치 하나의 벽처럼 느껴지는데요. 손잡이를 열면은 이쪽은 메인 화장실 공간 바로 나옵니다. 메인 화장실 넓게 되어 있는데 파티션 또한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하실 때 주변에 물 튀는 걸 방지할 수 있고 안쪽으로 깊숙이 되어 있어서 파티션이 아니라 샤워부스 설치하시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메인 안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메인 안방 크기 보시면 작아 보이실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가 한쪽 벽면 가득 채울 만큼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유리로 되어 있고 미닫이로 되어 있어서 인테리어적으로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부부 침대를 놓더라도 공간 넓게 남아서 활용하시기 좋습니다. 붙박이장 옆에는 이렇게 거울 설치해서 화장대 공간 설치되어 있고요. 밑에는 전부 다 수납장으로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안쪽에 부부 욕실입니다. 두 분이서 사용하시기에는 충분한 크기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서 인테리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집 본오동에 위치한 현장인데요. 팬트리 공간에 이제 현관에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는 공간까지 공간 활용이 정말 잘 되어 있는 집입니다. 금액 무려 이억 후반대 현재 분양 중인데요. 전층 분양이 다 마감이 되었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곳 한 세대만 남아 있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셔서 꼭 상담받는 거 추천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른 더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